자, 동맹은 제라툴. 제라툴이 제일 무난하죠. 항상 제라툴은 나온 시점부터 지금까지 돌연변이에서 항상 무난했던 것 같아요. 안 좋았던 모습을 보였던 때가 있었나? 대체 제라툴을 카운터 치려면 어떤 돌연변이가 나와야 될지를 모르겠네요.
Where are the minerals? I was told there would be minerals.
아, 상대방 또 저그. 참고로 제가 이거 방송에서 말고 아침에 일어나서 혼자 깰 때도 저그였습니다.
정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도와 자기를 도와주시기 좋겠네요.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다 경험하게 되면
지금 이번 주 돌연변이 세 판째인데 삼 저그네요. 진짜 역겹네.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and.
아, 상대방은 뮤링링. 어, 뭐지? 버그 있나? 나 이거 일단 좀 전판에 뮤링링인 건 그렇다 쳐도 나 이거 혼자 있을 때도 뮤링링이었던 것 같은데? 삼 연속 저그 삼 연속 뮤링링? 뭐지? 그냥 운이 나쁜 건가? 아, 아니구나. 첫 번째 판, 아, 혼자 할 때 뮤링링이 아니었구나. 스타원 지상공세였네요. 죄송합니다. 게임에는 문제가 없는 걸로. 아, 근데 이렇게 되면 첫 번째 공세가 무조건 좀, 첫 번째 공세가 저글링인데, 좀 죽어랑 방어막이 있어가지고,
열받게 하지 마라.
아, 타이커스를 어떻게 막아야 되나. 약간 막막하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열받게 하지 마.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난 나쁜 남자.
원래 타이커스 혼자서 수류탄 한번 던지면 막아지는 공세지만 그게 아니기 때문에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제치할 로봇을 보낼 테니 오비해 주십시오.
불곰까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죽으면 안 되는데 힘을 내.
난 나쁜 남자.
오케이, 좋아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다행히 잘 막았습니다.
열받.
안 좋은 일인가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온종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 나, 시간 낭비하지 마라.
뭔 일 있어요?
열받게 하지 마라.
후방 지원.
그래서 내가 얻는 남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내가 온종일 짓거릴 나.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그래서 내가 나 온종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나 나쁜 남자야. 온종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You don't have enough gas. Consider expanding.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Being attacked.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온종일 짓 열받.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열받게 하지 마라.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온종일 짓거릴 셈 시간 낭비하지 마라.
과연 타이커스와 방울뱀 두 명으로
그래서 내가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여기를 밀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일단 병력을 조금씩 조금씩 각개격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그냥 <laughs> 할 수 있어요.
조금씩 조금씩 불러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열받게 하지 마라. 반드시 온종일 짓거릴 나, 나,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시간 열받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난 나쁜 남자야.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그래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분열기.
열받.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으앗!
Upgrade's done.
확실히 타이커스랑 지금 제라툴이어가지고 협동전 최강의 이인조여서 그래도 뭐 아마 그렇게 막 걱정하는 그림은 아마 안 나오지 싶어요.
Your ally is being attacked.
제라툴이 또 포탑도 쓰고 있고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공포만 좀 잘 터져주면은 진짜 대피선 다 지킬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얘네들이 양심 없는 플레이만 안 한다면.
최고급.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주자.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유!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르님. 좋습니다. 테라진이 순조롭게 보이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Get over there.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음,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아, 벨시르님을 항상 끌려가 주십시오.
일단은 공격이 좀 위협적이기 때문에 불곰 체력 회복 증가 연구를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열받게 하지 마라. 난 나쁜 그래서 내가
아, 진짜 저글링 몇 마리 정리하는 것도 한참 걸리네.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아, 형린이 니끄지 메롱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열받게 하지 마라.
일단 블레이즈 나오고 나면 더 이상 링링은 전혀 위협적이지 않죠.
Upgrade's done.
올만 남기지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시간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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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제
뭐 뮤탈은 많아봤자 별로 문제도 안 되는 애들이고.
Mine more minerals, quickly now.
아, 근데 여기 항상 여기는 공세가 약간 좀 애매하게 반으로 찢어지더라. 왜 이러지? 원래 이렇게 오도록 설계가 된 애들인가? 아! 근데 기름 빗나갔어.
Your allies' base is taking a pounding. You don't have building permission for that.
짓거릴 셈이
Your, Your ally is being attacked. Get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The other guy is attacking you.
이게 생각보다 솔직히 말해서 저도 이거 처음에 설명만 봤을 때는 이 정도까지 애들이 정말 튼튼하게 잘 안 죽을 거라고 생각은 못했는데, 어, 사-, 확실히 좀 상상 이상으로 애들이 좀 많이 안 죽고 게임이 늘어지더라고요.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겁니다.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너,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해 막아주십시오.
아니 왜 안 깨졌잖아요. 왜 찡찡거려요 이 사람아.
Allies base having all the fun remodeled by the enemy.
나 순간 깨진 줄 알았네.
What makes you think that's a good place to build? Upgrade complete.
로봇이 왔다네!
Your unit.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아, 저거 좀 그만 보고 싶다. 그리고 이 방어막이 제가 알기로 이게 뭐 유닛의 체력에 뭐 일정 비율만큼 방어막이 생긴다 뭐 이런 게 아니고, 제가 알기로 뭐 유닛 체력에 관계없이 그냥 무조건 유닛 하나당 방어막 백 수치인가?
기지에
아마 그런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체력이 낮은 애들이 많이 몰려오는 애들은 무조건 전부 다 백 방어막 달고 나오는 거라서 진짜 개사기입니다. 솔직히, 솔직히 이런 좀 도름, 종족에 따라 돌연변이 밸런스가 좀 천차만별로 갈리는 것들 좀 해줘줬으면 좋겠는데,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협동전에 뭘 기대하겠습니까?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laughs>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자, 마지막은 넉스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악령이 나타났고 테라진을 숨겨 돌아가.
시간 보너스 목표는 한 번만 잡아도 됩니다.
시간
아, 그러고 보니 보너스 목표를 제라툴이 했네? 제가 아까 제라툴이 천렙이라는 얘기를 했나요? 제라툴이 천렙이어서 아마 보너스를 안 하지 싶었는데, 아우, 제라툴이 보너스를 했네요. 충분히 여유로워서 약간 보너스를 해도 된다고 판단을 했나 봅니다.
로봇 떠납니다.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어우.
아, 녀석들이
Your allies
자, 두 번째 보너스도 하러 가고요.
벨시르 원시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아마 이 타이밍에 여기서 항상 뭐 떨어져가지고 바로 최치로봇 부수러 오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Your ally is being attacked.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최치로봇 옆에 붙어있도록 하겠습니다.
적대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어디 어디 어디서 접근이야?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아, 제라툴 쪽에서 오네? 내 쪽에서 안 오네?
반드시 한다.
Our allies' base needs help right now.
솔직히 말해서 뭐 레벨 높으면은 만렙이면은 보너스 목표 안 해도 되죠.
Our allies' base is taking a pound. Your ally is being attacked. Nope, put that building somewhere else.
저는 여유가 되면 그냥 하는 걸 좀 하는, 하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인데
Our allies' base is being remodeled by the enemy. Perhaps you should reconsider your building.
할 이유는 없어요, 솔직히. 굳이 해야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와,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구하셨군요.
아, 빨리 달려.
배신님이 감사를 전합니다, 사령관님.
아, 잠깐만.
아, 아, 제 말은 아, 아 제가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아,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기 정말 싫다고요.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Our allies' base needs help right now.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네, 바드라 같은 경우는 애들이 진짜 장난이 아니죠, 유지력이.
Our allies are getting into our allies' base is being remodeled by the enemy.
전투 한 번 하는데 어마어마하게 오래 걸리긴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이런 돌연변이에서 링링류를 만나는 게 좀 더 싫어서
Your allies' base is taking a pounding.
어, 이번 판 제라툴도 미니맵을 잘 보는 편이네요.
당장 뛰어와.
Our allies are getting
저거는 제... 아, 수비가 되네요.
기지에 접근하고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오케이, 전 여기 있겠습니다. 어! 잠깐만. 아! 블레이즈가 죽어버렸다.
Your ally is being attacked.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Put that building somewhere else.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시간 낭,
아, 타이커스를 잡아도 거, 아, 이게 약간 좀 건물 미는 조합이 아니라서 그런가?
난
이거 좀 미는 게 오래 걸리네요.
Our allies upgrade done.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블레이즈가 아직 강화보호막 연구를 제가 안 해놔가지고 이제 됐습니다.
좋은 소식.
강보 연구.
오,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아, 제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보면 됩니다, 사령관님. <laughs>
어, 무슨 방패 파수기, 방패 수호기가 저렇게 많아? 약간 반사 메타인가? 뮤탈이 투사체 공격이어가지고 뮤탈 공격 튕겨낼 수 있기는 한데 멸자를 찍는 게 더 낫지 않은가 싶은데 방패 수호기를 위주로 찍으셨네요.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 이 넓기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
그래, 열, 시간 낭비 열받게 하지 마라.
아, 여기서 병력을 쪼개도 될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병력을 쪼갰다가 괜히 맞아 죽으면 어떡하지?
난 그래서 내가
한번 도전. 뭐 맞아 죽으면 어쩔 수 없죠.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한다면 한다.
You don't have building permission for that.
형님이라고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열받게 하지 마라. 사.
일단은 모든 장비 다 열었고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그래서 내가 얻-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마지막 오업은 진행 중입니다.
Get over there. Our allies' base needs help right now.
어, 뭐지? 내 쪽으로 나누나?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난 나쁜 남자.
뭐지? 내 쪽으로 나누나 본데?
Your allies' base, your ally is being attacked. Get over there.
가끔씩 안 오는, 안 오는 위치가 있어요. 저도 정확히 기준을 모르겠는데.
난
어, 근데 중앙 센터에서도 아예 안 오는 상황, 아예 안 올 때가 있나? 아, 넉스 혼자서 할 게 없네. 조합을 잘못 짰네. 안 돼! 병력을 잘못 쪼갰네.
말해라.
왜 투견이 가야 되나? 어? 뭐야, 갑자기 저기 오네?
Upgrade complete.
야, 병력 쪼개지 않겠습니다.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솔직히 말해서 죽을까봐 쫄린다.
업천지입니다.
오업 끝났고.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시간 낭, 난, 열, 분,
Our allies' base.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안 돼! 넉스! 아, 투견도 죽었어. 방울뱀이랑 블레이즈만이 남았습니다.
Your allies' base is taken.
아, 이게 진짜 좀 죽어가 솔직히 진짜 노답이에요. 너무 사기야. 저것도 좀 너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너무 양심 없는 돌연변이야.
열받게 하지 마라.
생체 물질도 안 주면서 말이야.
난 나쁜 남자야.
아, 근데 제라툴만 자꾸 만나네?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나도 제라툴 해야 되는데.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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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